최근 나의 머릿속은 그녀로 시작해서 그녀로 끝나곤 했다. 어떤 일을 하다가도 그녀를 떠올렸고 잠깐 일상으로 잊은 듯하나 그 모든 일의 끝은 그녀였다. 내게 그토록 커진 사람 중 한 사람이구나. 아침은 먹었을까? 점심은 먹었을까? 저녁은? 입맛이야 있을 턱이 없을 거다. 푹 자지 못하겠지. 뒤척일 테지. 간간이 올라오는 그녀의 글에는 그 어떤 문자도 남길 수 없었다. 그저 내가 할 수 있는 일이란 잊지 않고 있다는 정도의 전화 연락. 목소리를 들어야만 했다. 그녀를 위함인지 나를 위함인지조차 모른 채. 그렇게 닿았던 연락에서도 고작 한다는 말은 밥은 먹었어요 라는 거였다. 침묵으로 이어지더라도. 그렇게 조금이라도 잡고 있는 전화가 그토록 나에겐 위안이 된다. 3월 18일 오후 9시 38분. 흐느끼는 그녀의 전화를 받고선 그녀에게도 나에게도 잠 못 이루는 밤이 되겠구나 했다. 매일 마음을 다잡고 이별을 계속 연습해왔다고는 하지만 그럼에도 무너지는 마음을 무너지지 않았다 할 수 있을까? 기도한다. 그것은 끝이 아닌 옮겨짐이다. 진짜 집으로 돌아갑니다. 세상에서의 들숨과 날숨을 멈추면 끝이 아닌 다른 세계로 옮겨짐이다. 그렇게 다른 세상이 열리는 것이다.